증인?
음.
뭐 어떻게 증인해줘야 되는데.
세 명 뽑을 거다.
참야. 아따 씨.
우선은, 아, 이거 안 보이구나. 잠시만, 화면. 창 공격.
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뭐야?
이렇게 하면 되지. 보이지?
음.
우선 두 명은 확정.
어.
뺐고, 나머지 세 명 뽑을 거야.
망고라길래 씨 망고 주스인 줄 알았더만 망고 망고네.
음.
<laughs>
니가 증인해라.
으으으으으으 으.
응? <laughs>
아 이거 아이 아 주작이다 이거. 아이 주작이네. 에이 주작.
만들어, 만들어.
주작이다. 무조건 댓글 달아야지. 주작. 주작이다.
야, 니가 그건데?
<laughs> 내가 봤어. 주작임. <laughs> 이름 지었나? 안 지었네 시새끼. 이름하고 플라이하고 지어야지.
저기, 진짜 플레이 어딨노? 플레이 어딨노? 피지 됐노? 아, 있네.
그 위에 있네 팔 등. 어.
당첨. 당첨. 뭐야, 이거? 당첨.
한 명 더 뽑아야 되나?
차. 음.
태태.
당첨. 오케이. 됐지?
어. 주작.